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이에요. 예, 여기 모란장인데요. 성안농원입니다. 예. 아, 천천히 좀 찍어볼게요.
여기 있는 거 얼마예요?
아, 여기 다육 1,000원짜리고요. 아, 날이 안 좋아서.
6,000원?
예, 안녕하세요. 예.
박시연입니다.
네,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다 찍었어요?
네.
예. 와, 오늘 도테랑이 쌍두짜리가 있네. 도테랑이 쌍두짜리.
같아요?
아니 지금
예, 예. 가져가세요. 쌍두짜리. 예. 잘하셨어. 예.
이게
아, 이것도. 아, 이거. 요거.
이거 예뻐요, 이거?
예뻐요, 이것도. 내가 이거 모듬 신기 했잖아.
아,
이런 건 처음 보네, 이거.
이게 이거 모듬하게 심어야지 예쁘잖아.
이거 두 개 다 하세요. 예, 예. 그런 거 나오기 힘들어. 꽃도 오래가, 이거는 정말 꽃도 오래.
이건 뭐래요? 얘는 이름이 뭐예요?
뭐,
언슬로우. 언슬로우. 먹으면 정말 요 색깔이.
플로리 블링? 블로리 블링?
플로리 부창이요. 죄송합니다. 플로리 부창.
블링, 블링.
얘도
하여간 이름도 희한해, 이거.
자고 있는 거 사야지. 이 하얀 거 뭐예요?
여기 있잖아요. 자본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나 이거나 묵은 걸 사셔야지.
그게 아 거기 묵은 거예요? 자고 이게 자고 있는 거.
네. 근데 어차피 1,000원밖에 안 하죠. 두 개 사시고 합시감 나중에 이렇게 콩콩하게 나오잖아요.
두 개 사셔, 두 개.
이거 하얀 건 뭐예요?
그거는 파랑새 아니에요.
그거는 파랑새, 파랑새야.
파랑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파랑새 잎은 더 두꺼워요.
아이, 파랑새로 써놨는데요.
그게 얘 이름이 블루몬데요. 파랑새는 아니에요. 파랑새는 잎이 더 두꺼워요.
이거 파랑새가 아니야?
네, 잎을 만져보세요. 잎이 얇잖아요. 이게 블루모예요.
아, 살구미는 왜 이렇게 안 써?
그 사장님이 파랑새라고 하면 파랑새인 거야.
파랑새라고 써있네.
그죠? <laughs>
파랑새 맞는 거.
살구미도 아니 잠깐만요.
맞아요. 저는 저래 우기길 좋아해.
아, 예, 예.
예, 예. 이렇게 드릴게.
얘는 라일락.
이거 창인데,
얘도 라일락이에요?
이게 무슨
하얀
체리창이에요. 체리창.
이거 웃자라 저거
체리창 누브라도 있고요. 자, 오늘은 고루고루 다 나왔네요.
뭐 어떤 깔아서요? 네, 깔아서 1월 가요.
원종이지요.
여기 창도 있어요. 창, 종.
이게 이거.
아, 난 싸만 거 이런 거.
와, 비 오는 날인데도 예, 보세요.
얘는 뭐예요? 얘는 뭐래?
네, 안녕하세요.
좀. 안녕하세요. <laughs> 예, 반가워요.
예쁘잖아.
예.
뭐 서인제 서인제고요.
안녕하세요. 네.
키프로스트, 도테랑 글로리부타 그리고 뭐
소인제 금은 없지요?
네?
소인제 금.
그런데 검은 안 나왔어요.
자,
살 수 없어서 만만한
그리고
제가 지켜드리고,
얘가 묵었죠? 얘가 묵었는 거 지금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이렇게 너무 예, 얘는 햇빛에다 내보면 이렇게 예뻐져요.
러블리 로즈. 이거는 러블리 로즈고요.
방울복랑 이것도 1,000원이에요? 여기 있는 거?
안녕하세요. <laughs>
방울복랑 이거.
아까 전에 하나 있었는데.
아우, 아우. 여기는 다 1,000원이에요.
여기도 창인데 이거는 그거 같다.
방울복랑 죽을까 보고 안 샀는데.
크리스마스 같다. 크리스마스.
거기 건 튀기나 봐요. 있는 거, 여기 있는 거만 사야
굉장합니다, 오늘도.
얘는 꽃이 잘 되고요. 얘는 꽃이 되게 잘 돼요. 이 꽃이 정말 잘 돼요. 작은 미녀 이렇게 잘 자라요.
이렇게 이렇게 일찍 조금 늦으면 여기는 그게 내가 저번에 여덟 집에 온다고 같이 와봤더니
야, 방울복랑이 진짜 다부지게 생겼네. 방울복랑입니다. 요거 러우고요. 아, 러우는 진짜 물들면 얼마나 이쁜지.
아, 이거 이름 몰라갖고 싸갖고.
여름이 시작되니까 많이
요 방울복랑 이렇게. 에그리온도 있고
일단은 생겨보세요. 아니, 사갔어요.
헛국자. 얘는 까라솔이죠, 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름을 나 이 언니한테 물어봐. 요 뒤에.
뭐
여기 뭐야?
어떤 거? 까라솔?
알아선?
까라솔?
설?
예.
감사합니다.
까라솔이에요, 그거.
이름을 몰라. 이게 샴페인이요?
모른다는 게 제일이야.
이게 샴페인이에요?
예, 예.
얼른 얼른 지버렸네.
샴페인 맞아요.
네, 샴페인이에요.
이거를 들고 나갈까?
안 왔어.
애기라서 그렇게.
옥이맘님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여기 어떻게 뭐 내가 다쳐버렸네.
아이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다육맘들 진짜 열정이 대단하세요. 안녕들 하십니까요? <laughs> 너무 좋다.
나올래. 나올래.
나갈래. 이제 나갈래.
아니 이거
이제 나갈래. 좀 이리 좀 가주시면. 어디로? 아유, 나 이쪽으로 나갈래. 그럼. 나가서 뒤로 나가서 어디로 나가?
이제 오셨어요?
네, 지금.
예.
아유, 세상에. 벌써 저렇게 일찍 오셨다.
그래도 새로 자꾸 내놓으니까 천천히 고르세요.
이거 아니라던데?
물건은 얼마든지 많아요. 계속 나오잖아.
모산이라는 게 또 처음 봤네.
예, 모산도 괜찮아요. 물들면 여기 끝이 이렇게 뺑 둘러봐도 아, 이쁘더라고요. 다부지가 잘 커.
이건 또 뭐야, 이름이?
이거 금, 저 살구민 금.
살구미.
그런 거는 조금 키우기가 힘들고 웃자라고 그러는데 모사는 웃자라지도 않고.
예.
이것도 있네. 싸니까 뭐.
이건 또 뭐예요? 라우린 시스? 아, 이거 옥이맘님한테 설명하는 거 들은 것 같아.
그러니까 저기 창들 있어.
어디?
저기 저거 창도 있고요.
아, 그래.
빨리 가 골라서. 살구 미임금입니다.
1,000원
티피도 이거 괜찮아요. 티피도.
얘는 나중에 집에 가져가시면 누구라는 많은 사니까 꼬집기 아세요?
옷자람이 좀 적고요.
아, 그럼 꼬집기.
하나가 딱 있네요.
얘는 얼굴도 나 지금 가서 꼬집기 주시면 돼요.
아이고, 아이고.
지금부터는 또 세월이 내가 동행이기 때문에 물도 아껴 주셔야 돼요.
에그리원. <laughs> 저기는 얼마짜리인지 가격표가 없고요. 여기는 조금 가격 나가는 가격대에 좀 있어요. 예, 이게 샴페인 비슷하기도 하고 뭐. 와, 몰개인 창이 완전 대품에다가 자구도 많이 달렸네요. 몰개인이에요, 몰개인. 물들면 엄청 이쁘더라고요. 립스틱. 이거 립스틱이에요, 립스틱. 야생 콜로라타도 있고 10,000원이에요. 야생 콜로라타. 요쪽에는 10,000원짜리를 같아요. 여기 10,000원. 아, 야생 콜로라타. 진짜 이거 괜찮은데 이거. 야생 콜로라타요. 아, 이거 진짜 여기 하나가 큰 거 하나 있네. 제가 한번 잘 보여드릴게요. 이거 10,000원이면 엄청 이거 싼 거예요. 이거. 예.
이거 저 좀 주시겠어요?
요거요?
<laughs> 예.
아, 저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이거는 진짜 이뻐. 이거 10,000원이면 괜찮죠? 예, 잘 키우세요. 이쁘게 대품으로.
그리고, 예. 립스틱. 여기는 매혹의 창, 좋은 거 많네, 오늘. 요건 또 뭐야? 요거 뭐야? 요거 호미나 창? 호미나 창? 예. 라울이, 이게 라울이 아니야?
나 이거만 그런 게인 것 같아.
예?
저 푸른색 나는 것 같던데.
푸른색 나는 거는 물 안 들어서 그래. 뭐 돼지 라울, 뭔 라울 있잖아. 근데 요거요.
그게 뭐인가요?
글쎄.
이것도 싸가서 지금 이름 몰라서.
사장님, 이거 뭐냐고 그래 물었는데 라울이지. <laughs> 와.
나 우리.
이거 물 들이면 돼. 가서 햇빛에.
아, 나 우리.
라울. 라울. <laughs> 예, 라울.
이거 두 개나 주세요.
선인장 꽃들이 지금 한창 이제 필 때죠. 요거는 노란 꽃으로 진짜 이쁘겠다. 아이고, 우산도 밖에 대문에 두고 그냥 왔어요. 저 큰일 났네, 비 와서.
너무 이뻐서 쌌는데.
이거는 이거 깔아서 이뻐요.
응.
예. 이쪽에는 500원짜리입니다. 아이고, 비가 와서 큰일 났네. 우산도 안 가져오고.
제가 드릴까요?
고르세요. <laughs> 고르세요. 네. 예, 이게 500원짜리입니다. 아, 정야도 있고요. 라일락 아가들. 여기 500원짜리.
아이고, 옥이맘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요 체리창이 나왔네. 500원짜리 체리창.
이거 되게 잘 돼. 이거는 많이 심어야 돼. 한 5개 정도 심어야 돼.
이거는 좀 키우기 힘들어.
힘들어요?
1,000원짜리를 사. 저쪽으로 가서. 저 1,000원짜리를 창 여러 개 있던 많던데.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집에도 4개 있나? 아, 얘 연봉도 있네?
예?
연봉도 있네?
연봉 500원짜리 연봉.
어우, 싸다.
연봉은 잘 커.
여기 백봉은 없죠?
백봉이 안 보이네요.
큰 거 주고 내가 샀는데 저 이름 좀 가르쳐 써주세요. 한 개.
그 하나 뽑아가.
없어요, 이제.
언니, 저기 써놓은 거.
없어요.
아, 여기 하나 두 개 있네. 여기 세 개 있네.
이제 더 이상 건너가기 힘들어서 여기까지 할게요. 자, 아이고, 이 반가운 분인가 오셨네, 또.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예. 너무 손이 왜 이리 차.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